날마다 주님과 함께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라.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 말씀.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하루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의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야곱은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을 신분으로 태어나지 못했습니다. 그 시대에 장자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 축복하시는 복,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족보의 복이 임하게 되는데, 야곱은 쌍둥이로 태어났으나 그는 동생이 되었기에 그 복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끊임없이 나는 그 복을 받으리라고 작정했습니다. 장자가 되리라고 작정했습니다. 형이 어느 날 사냥에 돌아올 때 예, 팥죽을 맛있게 씁니다. 형 에서는 이런 장자의 개념이 별로 없었던 사람 같았습니다. 많이 배가 고팠습니다. 오다 보니 야곱이 팥죽 쓰는데 그 냄새가 너무 배고픈 에서를 충동했습니다. 동생에게 말합니다. 야곱아, 나에게 팥죽 한 그릇 줄래? 형, 그 장자 나 주면 팥죽 한 그릇 주지. 아, 그래라. 뭐, 그 뭐 팥죽 한, 장자가 대사냐? 대수냐 뭐. 그, 그래서 야곱이는 진짜로 샀고, 에서는 팥죽 한 그릇 그 얻어먹었다 해서 장자가 넘어가느냐 했지만은, 장자를 소홀히 여기는 자에게는 장자를 빼앗기고, 장자를 귀히 여기는 자에게는 장자의 복을 얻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누굽니까? 장자의 복, 하나님의 축복을 독점하고 그 복을 받으려는 자는 언제든지 하나님만이 자기 도움을 삼기 위해서 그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그 오랫동안 고생을 다하고 형 에서로부터 죽을 뻔을 당했으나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셔서 고생 끝에 죽음 끝에 건져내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는 복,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복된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바로 이스라엘은 야곱이 얍복강변에서 천사로부터 씨름하다 얻어낸 이름, 네가 이겼다는 승리자의 이름입니다. 바로 최상의 복은 승리자의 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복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도 없고 환경도 없으며 또 나는 이 세상에 어떤 명예도 지식도 가진 것도 없고 나는 저변에 소외된 사람 같다, 이런 생각 있거든 하나님은 당신을 찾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이 만약에 야곱과 같이 나도 복을 받아야 합니다 라고 나서서 하나님을 기어이 얻어내고 기도로 얻고 말씀으로 얻고 성령 충만으로 얻고 더 큰 것은 예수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얻어서 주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신 피의 공로가 내 것이라면 하나님의 아들의 생애가 내 것이니 얼마나 큰 복을 받았습니까? 그 생애로 영생도 천국도 얻을 수 있으며 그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으며 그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칠 수 있으며 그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으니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주시려는 야곱을 향한 축복처럼 항상 이 축복에 소망을 두면서 이 소망 가운데 복을 얻어 누리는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